막 안 흐려.
맞아.
엄청 심하댔는데?
아니면 기분 탓일 수 있어, 우리. 10분 정도
걸으면 돼?
걸으면 되지. 아, 진짜? 원래는 이 정도도 안 걸어도 됐는데.
그래, 걷자.
그래. 원래 우리 배고프게.
갑시다.
네. 예. <laughs> 지영아, 내가 사진 찍어줄게. 필름 카메라로.
어, 진짜?
근데 이거 인화하려면, 현상하려면 좀 걸려서 내가 현상하면 너한테 보내줘.
못생기게 나올 텐데.
아니야.
존모처럼.
안 써줄 수도 있어.
찍고 있는 지용. 잠깐만. 나도 바지. 어때? 좋아? 그럼 새로운 데 가야지.
난 사진 한번 찍어볼게.
필름 카메라 찍어봐. 근데 아무도 없어.
그니까.
우와. 어, 신기해, 진짜.
이걸 빼고.
400장이야?
아니야.
왜 나 비웃어?
이거는 <laughs> 24장이에요.
적다.
근데 필름마다 달라. 어떤 건 36장인 것도 있어.
얼마야? 저 하나에? 이거?
이거 하나에 한 3,000원에서 5,000원?
일회용 필름 카메라도 막 팔던데.
어, 맞아. 그런 거 약간 여행 갈 때 이런 거 고장나면 속상하잖아.
그거 살까 했는데. 아, 그러네.
이렇게 해가지고,
헐, 헐. 어, 옛날에 우리 아빠 하던 거 생각나.
그치?
응.
이렇게 해서 여기에 넣어주면 끝, 끝.
어.
됐습니다.
롤?
롤이었나?
응, 롤.
에그. 아, 맞아.
아, 에그타르트도 사왔었고, 롤도 사왔었어.
아, 근데 그때 어머니가 약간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나 봐.
아니야, 좋아했어. 아, 짱 좋은데?
위에도 있나?
이거 쓰자.
바다.
예쁘다. 할 줄 알았다?
그러니까.
근데 더 오래 했잖아.
응.
그러니까 잘 시간이 없는.
아, 이거 다 먹은 것도 찍어야 돼. 예쁘다. 16분 정도 말을 걸고 그러는 거야.
응.
근데 나는 그러지 않거든.
찍는 건가? 어떻게 가야 돼?
일로. 아, 따뜻해.
오, 진짜. 좀 더 좋아.
아니, 나 돈 없어서 못 사.
예쁘다. 옆방도 보시고 도움
귀엽다.
와, 완전 환상적이야, 주희야? <laughs> 이성을 잃었네?
입이 딱 벌어지네.
와, 이거 진짜 짱이다.
근데 저거 미세먼지에 따라 색깔 달라진대.
아, 오늘 빨강색. <laughs>
아, 깜짝아. 나 순간 카메라 잃어버린 줄.
예쁘다. 기다려야지 뭐. 가자, 가자. 타. 뭐 시킬까요? 야, 메뉴가 진짜 많네.
그니까.
샘플러.
그냥 너무 막 먹어봐?
응.
맛있어?
어. 완전 부드러운데, 진짜로?
그치? 진짜 부드러워.
어때? 잘 먹겠습니다.
네. 말해, 말해. 뭐야? 어머.
찾았다.
어디 있었어?
가방 안에.
그럴 줄 알았다. 그럴 줄 몰랐으면서 그럴 줄 알았다고 뻥치기.
정말 다행이에요.
그러게요.